네. 자, 이번에는 우리 고향 곳곳에 일어나는 다양한 소식을 전해주는데 송세정 아나운서, 농사일할 때 복장하면 뭘 떠올리세요?
네. 보통 농사일 할 때 편하게 입죠.
예.
편하게.
편하게 뭐 일바지, 뭐 긴 장화 이런 것들을 떠올리시는데 오늘 소개할 이분은요, 정장을 입고 농사일을 하신다고 합니다.
네네, 그렇죠. 네네, 그렇죠. 예, 예. 어휴, 그게 괜찮을까요? 음.
<laughs> 도대체 어떻게 정장을 입고 농사를 지을 수 있지? 궁금하시다면 함께 하시죠. 정장 입은 농부를 찾아간 곳 멀리 한 사람이 보이는데요. 정말 정장을 입고 농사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
일단 사람이 어떤 옷을 입고 근무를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이 대해주는 게 좀 다르거든요. 직업에 대한 그런 사명감 같은 게 있는 거죠.
매일 정장을 입고 농장으로 출근하는 젊은 농부 최린 씨를 소개합니다.
아, 박수 보냅니다. 저 벌써 박수 보냅니다.
젊은 농부들이 함께 모여 농사짓는 한경대 실습 농장. 그중 하나, 이 작은 비닐하우스가 최린 씨의 농장입니다.
로메인하고 적근대하고 케일이요.
작아도 있을 건 다 있는 비닐하우스. 이렇게 작은 면적에서도 충분히 농사 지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수경재배로 토지 활용도를 높였기 때문입니다.
아, 아이디어입니다. 음.
온도 관리가 되게 좀 중요해가지고 이게 온도 중간중간에도 맨날 이렇게 봐줘야 돼요. 이게 최저 온도랑 최고 온도가 어느 정도인지 지금 현재 온도가 언제인지 딱 보고.
또 잎채소를 더 맛있게 하는 최린 씨만의 비밀도 있답니다. 그건 바로
어, 채소가 좋아. 딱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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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보이시죠 이거?
이게 비법이라고요?
애벌레가 계속 먹어가지고 똥 먹고 막 이렇게 된 거예요. 벌레가 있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벌레들이 있어야 이 식물들도 이렇게 자기가 공격당하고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약간 좀 이렇게 딱딱 좀 자기 본능이 있어서 오히려 맛이 그 벌레가 없으면 애들이 좀 이렇게 흐물흐물해져요. 사람들 긴장 안 하면은 좀 이렇게 막 릴렉스해지잖아요. 근데 얘네들도 벌레가 있어야 약간 좀 주변에 있는 것들이나 자기 스스로도 막 바짝바짝 긴장을 해요.
그리고 또 친환경이겠네요. 벌레가 있으니까.
네, 사람 역시 적당한 긴장감이 필요하다는 생각에 정장으로 스스로에게 긴장감을 주는데요. 이렇게 농사일에 진지한 이유, 약 삼십 년 만에 이룬 꿈이기 때문입니다.
사람들이 이런 거 키우는 거를 어릴 때부터 꿈이 농부가 꿈이었고요.
아, 저 진짜 박수를 지금 성원을 하고 있습니다.
그 농대 가가지고 농업도 공부를 했고 그래가지고 계속 농사를 짓고는 싶어 했었어요.
졸업 후 쭉 연구원으로 활동을 하다 작년에서야 시작한 나만의 농사.
더 신선도가 오래 가요.
지금은 그 오랜 꿈에 salady라는 아이디어를 더해서 농작물에 고부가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데요.
손으로 이렇게 일일이 뜯어줘야 애들이 더, 채소들이 더 신선해요. 신선도가 오래, 오래 가요.
salaad로 만들어 팔면서 건강과 다이어트 이 두 마리 토끼 모두 다 잡고 싶은 여심 저격에 성공했답니다.
안녕하세요. 오엠지 팜마켓입니다. 이게 저희 가게 메뉴판 책자예요. 그래서 여기 고객님들 보시면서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여기다 이렇게 보시면서
여심 저격에 성공할 수 있었던 또 다른 비법도 있는데 개인마다 맞춤형 salaad를 준비해 주는 겁니다.
개인마다 다 salaad를 맞춤형으로요?
다른 데 가면은 정해진 메뉴만 먹는데 여기는 원하는 거를 고를 수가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재밌고.
해산물을 좋아하는 손님 취향에 맞춰 최린 씨가 추천한 메뉴를 준비해봤는데요.
여기에 들어가는 로메인 적근대 케일은 오늘 아침에 따온 겁니다.
아침에 딴 잎채소에 제철 새우를 얹은 salad 완성이요.
이마트에서도 못 먹은 사람
아, 이건 맛있겠는데요. <laughs> 아유, 새우도 푸짐하게 들어갔습니다.
슈렉 퓨어나 주스라고 파인애플 새우 salad 나왔습니다.
신선함이 여기까지 느껴지는데요.
맛있게 드세요. 앞접시 드릴까요?
과연 맛은 어떨까요?
아니, 뭐 재료가 신선하고 좋은데 맛이야 당연하겠죠.
아침에 직접 따오셔서 그런지 더 싱싱하고 맛있어요. 끝에까지 아삭아삭해서 맛있어요. 식감이 좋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오세요.
아직 갈 길이 멀다는 최린 씨.
더 크게 농사도 짓고 샵도 조금 더 크기를 늘려서 여러 지역에다가 이런 컨셉의 salad 샵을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.
자, 이 최린 씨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. 그리고 이 농장 운영의 비법, 아주 중요한 비법이 있습니다.
네.
여러분들이, 여러 젊은이들이 같이 모여서 하는 공공농장이라고 합니다.
음,
사실 그냥 뛰어들기에는 혼자 뛰어들고 또 대규모로 하기에는 부담이 많이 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여러 명이 공공농장을 하니까 쉽게 접할 수 있다고 합니다.
그렇죠.
많은 우리 젊은 청년들이 우리 농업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 자,